그럼 김 부장님, 내년도 신한자산운용 티디에프의 운용 계획은 어떻게 되십니까?
먼저 주식 부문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보다 변동성 관리에 좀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일 예정입니다. 글로벌 대부분의 증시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valuation 부담이 많이 높아졌고요. 정책 방향에 따라서 언제든지 차익 실현이 나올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초과 성과를 기록한 전술적 자산 배분에 대해서는 이익 확보 시점을 고민하면서 운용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만 에이아이 업종의 주도력과 또 한국 반도체 기업이 직면한 이익 사이클을 고려해서 이익 가시성이 높은 지역 및 업종에 대한 비중 확대 기조는 당분간 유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러한 지역 및 업종을 핵심 전략으로 유지하면서 전체적인 위험자산의 변동성은 적절하게 통제해 나갈 계획입니다. 채권 부문에서는 한국 채권 대비 신흥국 현지통화 채권에 대한 선호를 유지하되 최근 한국 금리의 급격한 상승을 감안해서 해당 전략을 점진적으로 이익 실현할 예정입니다. 다만 일부 이익 실현을 하더라도 높은 보유율과 달러 약세의 전망이 유지되고 있는 만큼 추후 비중 확대 관점에서 모니터링할 예정입니다. 미국 채권의 경우 십이월 에프오엠씨 결과에 따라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확대될 수도 있는 만큼 단기적인 금리 상승이 나타날 경우 비중을 확대해서 이천이십육 년을 대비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유연한 환헤지 전략이 적용되는 마음 편한 티디에프의 환율 전략은 어떻게 될까요?
네, 앞서 손성인 부장님께서 말씀 주신 대로 달러원 환율의 범위는 과거보다 조금 높게 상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천사백 원 후반대의 환율에서는 현재와 같이 전술적 환헤지 비중을 높게 가져갈 수 있는 레벨이라고 판단합니다. 당분간 현재 수준의 전술적 환헤지를 유지하면서 저희가 생각하는 상단 및 하단 수준의 환율 레벨에서는 적극적인 헤지 비중 변경을 통해서 유연하게 대응해 나갈 계획입니다.